자, 오늘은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영어 문장의 형식. 자, 영어 문장의 형식에는 1형식부터 5형식까지가 있는데 이것은 문장을 구조나 짜임에 따라서 구분해 놓은 거야. 문장은 주요소와 부요소로 이루어져 있거든. 주요소는 문장의 형식에 쓰이는 거야. 그래서 즉 문장의 기본 틀을 이룬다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주요소에는 뭐가 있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느냐에 따라서 1형식부터 우리가 5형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문장에는 부요소, 즉 수식어구들도 있어. 이것은 문장의 뜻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덧붙여주는 그 말이기 때문에 문장의 형식에서는 어떻게 된다? 제외가 된다. 그래서 문장의 형식을 나눌 때 이 부요소들을 빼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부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있어. 형용사는 보어로도 쓰이기도 하거든. 보어로 쓰일 때는 주요소가 되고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는 부요소가 된다. 그 다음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를 수식하는 뭐도 있다? 부사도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래서 전명, 구 이렇게 얘기하지, 그지? 구도 역시 뭐가 된다? 부요소가 되겠다. 다시 문장의 형식을 이루는 주요소에는 뭐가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다. 문장의 형식을 나눌 때 제외되는 부요소에는 뭐가 있다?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그 다음에 부사, 구가 있다. 자, 그럼 먼저 일형식 문장을 살펴보자. 일형식 하면 가장 기본적인 문장 형태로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이다. 그래서 주어 플러스 동사인데 이게 만약에 길어진다면 뒤에 뭐 수식어구가 붙을 수 있겠지, 그지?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 Birds fly in the sky. 새들이 난다 in the sky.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하늘에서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가 되겠지, 그지? 자, 새들이 난다는 뭐야? 주어 동사. 그리고 이거 구는 문장의 형식에서 제외되니까 주어 동사만 남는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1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여기서는 수식어구 구가 쓰였다. 그 다음 두 번째, He lived happily. He lived happily 하면 그는 살았다. Happily. 행복하게. Ly가 붙었어. 뭐뭐하게. 그럼 이건 뭐가 된다? 부사가 된다. 부사 어때? 수식어구 이거 문장의 형식에서 제외된다고 그랬지? 그럼 뭐만 남아? 주어 동사만 남는 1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There is a book on the desk.
There is 하면 뭐야? 뭐뭇이 있다. 그지? 이때 there는 뜻이 없다고 했어. 그지? 이때 there는 문장을 이끌어주는 유도 부사라고 해. 그러니까 어쨌든 유도 부사, 부사니까 문장 형식에서 제외되지. is가 있다 동사, 그 다음에 책이 주어, 그 다음에 on the desk 하면 뭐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거 뭐가 돼? 구가 되겠지. 그지? 구. 이것도 문장 형식에서 제외가 되겠지. There 유도부사 제외되고 on the desk 구 제외되니까 동사 주어. 이거는 순서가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주어 동사만 남는 뭐 몇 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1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자, 그래서 1형식 뭐가 된다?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 형태가 되겠다. 자, 다음은 2형식을 보자. 2형식은 자, 주어, 동사, 보어 이런 형태를 이루고 있다. 자, 우리가 보어라는 말은 뭐냐면 설명해주는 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설명해주는 말. 그래서 이 형식의 보어는 뭐냐면 주어를, 앞에 있는 주어를 설명해준다. 그래서 이때의 보어는 뭐가 된다? 주격 보어가 되겠다. 자, 보어는 설명해주는 말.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 Tom became a doctor. 탐은 되었다. 그럼 a doctor가 빠진다고 그래봐. 그럼 주어 동사 탐은 되었다. 문장이 성립이 되나? 안 되지, 그지? 그런데 a doctor가 딱 나타나면서 뭐를 설명해 주니? 닥터가 의사가 되었다. 주어를 설명해 주지. 탐이 의사라는 얘기지, 그지? 자, a doctor가 앞에 있는 주어를 설명해 준다. 탐이 doctor야. Doctor가 탐이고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 뭐가 된다? 보어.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We stayed good friends for many years. 우리는 stayed 하면 뭐야? 뭐 kept, kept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어. 뭐뭐인 채로 있었다. 좋은 친구인 상태로 있었다. 좋은 친구들이었다. For many years, 여러 해 동안. For 전치사 플러스 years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건 뭐가 된다? 구 문장 형식에서 제외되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주어 뭐뭐인 채로 있었다. 였다. 동사. 그 다음에 good friends 좋은 친구들. 자, 이때 good friends는 이거 하나로 묶어볼게. 이 good은 형용사지, 그지? 뒤에 friends 명사를 수식하는 하나로 묶을게, 덩어리로. 좋은 친구들 누가? 우리가. Good friends가 앞에 있는 뭐다? 주어를 설명해준다. We. We가 good friends지, 그지? 주어를 설명하는 말 뭐가 된다? 보어가 되겠다. 보어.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그 다음에 for many years는 뭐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가 되니까 제외돼서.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래서 이 형식의 문장은 뭐라고? 주어, 동사, 보어. 이때 이 보어는 앞에 있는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되겠다. 자, 그 다음 3형식의 문장을 한번 볼까?
3형식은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이다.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을, 를, 뭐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지. 3형식의 목적어는 을, 를. 자, 예문을 보자. I like a pretty girl. 나는 좋아한다. 주어, 동사. 누구를? A pretty girl. 이때 pretty는 앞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지, 그지? 수식어고야 빠지긴 하는데 이거를 덩어리로 묶어보자. 예쁜 소녀를. 그래서 뭐뭐를 girl 목적어가 되겠지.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뭐야? 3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they helped him. 그들은 도왔다. 그를. 당연히 3형식의 문장이 되겠지. 주어, 동사, 목적어. 자, 그래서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겠다. 자, 다음은 4형식 문장을 한번 보자. 4형식은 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두 개야. 특이하게. 자, 그래서 앞에 오는 목적어를 우리가 간접 목적어, 뒤에 오는 목적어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직접 목적어라고 한다. 목적어가 두 개야. 자, 그래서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 해당이 돼. 사람. 그래서 뭐뭐에게 이렇게 해석되고, 직접 목적어는 사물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을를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리고 순서 바뀌면 안 돼. 순서를 주의해야 돼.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자, 사람, 그 다음에 사물 이렇게 된다. 사람이 앞에 오고 사물이 뒤에 온다. 순서 바뀌면 안 돼. 자, 그래서 이때 4형식에 쓰인 동사를 우리가 뭐냐면 수여 동사라고 해. 왜냐하면 해석할 때 뭐 해주다, 뭐 이렇게 뭐뭐 해주다, 주다, 준다는 게 수여, 이렇게 수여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지? 준다, 수여가 준다, 뭐뭐 해주다. 그래서 수여 동사라고 할 수가 있어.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자. He gave me the book. 그는 주었다, 나에게 그 책을. 주어, 동사, 그 다음 me, 나에게, 사람이 왔지, 그지? 나에게, 사람이 먼저 오고 그 책을, 사물이 뒤에 왔지, 그지? 그래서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 책을, 뭐야? 직접 목적어인 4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요거 me랑 the book이랑 순서 바뀌면 안 된다. 4형식에는 반드시 사람이 먼저 오고 사물이 뒤에 온다. 자, 그 다음 She teaches us English. 그녀는 가르쳐 준다. 수여동사가 되겠지. 가르쳐 주다. 주었다. 또 수여동사 4형식. us 하면 뭐야? 우리에게. We, our, us, ours 할 때 뭐야? 목적격 us. 우리에게 뭐야? 영어를. 자, 사람, 간접 목적어, 사물, 직접 목적어에 해당하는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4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래서 4형식은 뭐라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사물. 4형식에 쓰인 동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수여 동사, 뭐뭐 해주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꾸는 걸 한번 보자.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치기. 자, He bought me a car. 그는 사주었다. 나에게 자동차를. 나에게 간접 목적어 사람, 자동차를 사물 직접 목적어. 4형식의 문장이 되겠지, 그지? 자, 이거를 3형식으로 고쳐라. 그러면 주어 동사는 뭐 기본적으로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의 위치를 바꿔준다. 직접 목적어가 먼저 와. A car.
자동차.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면서 그 앞에다가 뭐를 붙인다? 전치사를 붙인다. 그래서 이때 전치사 플러스 me, me가 뭐야? 대명사지, 그지? 목적격, 대명사. 대명사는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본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이건 뭐가 된다? 구가 되겠지, 그지? 구가 되면 문장 형식에서 이거는 빠진다고 그랬지. 제외가 된다고 그랬지. 그럼 몇 덩어리만 남아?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 목적어 이렇게 세 개만 남지, 그지? 그래서 그는 사주었다 자동차를. 그러니까 이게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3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또 한번 해보자. She lent me the pen. 그는 빌려주었다. 나에게 그 펜을. 자, 주어 동사 나에게 간접 목적어 사람, the pen 그 펜을 직접 목적어 사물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이거 몇 형식의 문장이야? 4형식의 문장이야. 이걸 3형식으로 고치면 주어 동사 그대로 오고 뭐를 직접 목적어부터 먼저 써준다고 그랬어. The pen 그 펜을. 그지? 그 다음에 me 간접 목적어 뒤로 보내면서 그 앞에다 뭐를 쓴다? 전치사를 쓴다. 전치사. 나에게 to 전치사 플러스 이거 대명사 명사 명사 같은 역할을 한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대명사 구 없어지지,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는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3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또 하나 보자. 자, may I ask you a favor? 내가 요청해도 될까요? 주어 동사 너에게 간접 목적어 a favor 친절 호의 뭐 이런 거 친절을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요? 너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요거 4형식의 문장이야. 의문문인데 자, 요거 3형식으로 고치면 자, may I ask 동사까지 그대로 써줘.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앞에 와, 그지? 그리고 간접 목적어가 뒤로 가. 간접 목적어 앞에 뭐를 쓴다? 전치사를 쓴다. 그지? 그럼 전치사 플러스 you 명사 대명사 대명사 그러니까 구라고 그랬어. 그지? 문장 형식에서 제외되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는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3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자, 어느 때는 간접 목적어 앞에다 for를 쓰고 어느 때는 to를 쓰고 어느 때는 of를 썼어. 그지? 그게 좀 궁금하지, 그지? 어느 때 for를 쓰고 어느 때 of를 쓰고 어느 때 to를 쓰는가 하면 앞에 나오는 동사가 buy나 find나 get이나 make 이런 동사일 때 이럴 때는 뭐야? for를 쓴다. 전치사. 4형식을 3형식으로 칠 때 간접 목적어 앞에다 for를 쓴다. 앞에 동사가 buy 사주다, find 찾아주다, 가져다 주다, make 만들어주다. 뭐 이럴 경우에는 그 다음에 동사가 ask일 경우에는 뭐를 쓴다? of를 쓴다. 아까 여기 of 썼지, 그지? ask이기 때문에 of. 그리고 위에 거 for나 of를 쓰는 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나머지 대부분은 뭐를 쓴다? 나머지는 to를 쓰면 되겠다. 그래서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칠 때 for 쓰는 동사들, 그 다음에 of 쓰는 동사는 ask. 그 외에 나머지는 모두 뭐를 쓰면 된다? to를 쓰면 되겠다.
그래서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칠 수가 있겠어. 그래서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칠 때 그 전치사를 세 개를 for나 of, to를 쓰지, 그지? 세 개, for, of, to를. 그래서 어떤 동사일 때, 이런 동사일 때는 for를 쓰고, ask일 때는 of를 쓰고, 나머지일 때는 to를 쓴다. 이 동사들을 어떤 동사일 때 어떤 전치사를 쓰는지 이거를 꼭 암기해둬야 되겠다. 그거 시험 문제 잘 나올 수가 있어. 자, 다음은 5형식의 문장 한번 살펴보자. 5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자, 아까 2형식 때도 보어가 나왔었지. 보어는 뭐야? 설명해주는 말이라 그랬어. 근데 2형식의 보어는 어때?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였지. 근데 5형식의 보어는 앞에 나오는 목적어를 설명해준다. 그래서 이때 이 보어를 뭐라고 그래? 목적격 보어라고 한다. 자, 한번 보자. She made her son a doctor. 그녀는 만들었다. 주어 동사 그녀의 아들을 목적어. 그녀의 아들을 뭘로? 의사로. 그럼 뭐야? 의사가 누구야? 그녀가 아니라 뭐야? 그녀의 아들. 그녀의 아들. 목적어가 즉 의사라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a doctor라는 단어는 앞에 있는 her son이라는 목적어를 설명해 준다. 그지? 그래서 이때 a doctor를 앞에 목적어로 설명하는 보어, 목적격 보어라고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래서 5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I found the book easy. 나는 알게 되었어. 알게 되었어. 뭐를? 그 책을. 그 책이 뭐 하다는 걸? 쉽다는 걸. 이때 easy는 뭘 설명해 주니? 그 책이 쉬운 거지, 그지? Easy라는 단어가 형용사가 앞에 있는 book을 설명해 준다. 그래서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거 easy 뭐야? 형용사 보어가 되겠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래서 이거 몇 형식? 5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5형식은 뭐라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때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되겠다. 자, 다음은 연습 몇 형식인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몇 형식인지. 자, 첫 번째 거. I made him a box. 자, 나는 만들어 주었다. him. 그에게 상자를. 자, 그래서 덩어리가 주어, 동사, 그에게, 간접 목적어, a box, 상자를. 그 다음에 사물, 직접 목적어, 그지? 그래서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사람, 사물. 이래서 이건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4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I made him a teacher. 나는 만들었다. 그를 목적어. 그를 뭘로? 선생님으로. 그가 선생님이 된 거지, 그지? 이때 뒤에는 teacher는 앞에 있는 목적어를 설명해 준다. 설명해 주는 거 뭐라고 그랬어? 보어라고 그랬다. 그래서 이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몇 형식이 된다? 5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러면 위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거랑 보면 위에 거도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네 덩어리. 밑에 있는 것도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네 덩어리, 그지? 자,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주어, 동사 빼고 뒤에 거를 봤을 때, 자, 세 번째와 네 번째가 그와 박스 하면 전혀 상관이 없지, 그지? 전혀 상관이 없을 경우에는 이거는 몇 형식의 문장이 된다? 4형식의 문장이 되는 거고, 밑에 거는 그와 선생님은 뭐야? 연관이 있는 거지, 그지? 그가 선생님인 거잖아. 연관이 있어. 등호가 되겠지? 이럴 경우에는 몇 형식이 된다? 5형식이 되겠다. 그래서 덩어리가 하나, 둘, 셋, 네 개일 때 세 번째, 네 번째가 관련이 없으면 4형식, 세 번째, 네 번째가 등호가 성립이 있다면, 관련이 있다면 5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 다음, The flower smells very sweet. 그 꽃은 냄새가 난다. 매우 달콤하게, 달콤한 냄새가 난다. 이렇게 되겠지? Very, very는 뭐야? sweet, 달콤한이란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 그지? 이건 문장 형식에서 제외되겠지. 그러면 덩어리가 몇 개? 하나, 둘, 세 개. 자, 하나, 둘 덩어리가 세 개인 거는 뭐야? 2형식 아니면 3형식이야. 2형식 주어 동사 보어. 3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그지? 자, 그러면 이거는 그 꽃은 냄새가 난다. 달콤한. 이때 sweet가 앞에 있는 뭐야? The flower랑 flower를 설명해 주지. 그지? 그 꽃이 달콤한 냄새가 나는 거잖아. 그지? 어때? 주어를 설명해 준다. 그렇기 때문에 몇 형식이 된다? 이거는 2형식의 문장이 되겠다. 그래서 덩어리가 하나, 둘, 세 개일 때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관련이 있으면, 연관이 있으면 2형식. 뭐 이렇게 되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살펴봤어. 강의 듣느라고 수고했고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